오늘 소개할 경품은 Microsoft Store에서 제공하는 유료 앱 7가지입니다. 개인마다 다르겠지만 Microsoft Store에서 별도로 앱을 설치하고 사용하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개인적으로 Microsoft Store에서 별도로 앱을 설치한 건 지난번에 영상으로 소개했던 메모장이 전부입니다. 물론 잘 찾아보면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앱도 있지만 좀 쓸만한 것들은 대부분 유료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하는 건 4K Neon Wallpaper 및 배경 앱입니다. 앱 설명은 굉장히 긴데 특징만 가볍게 살펴보면 4K 품질의 네온 배경을 200개 이상 사용할 수 있고 3시간 간격으로 배경을 변경할 수 있다고 나옵니다. 배경화면을 색다르게 꾸미고 싶은 분들은 설치해 보시고요. 두 번째로 소개하는 건 HEIC 파일 형식을 JPG나 PNG 파일로 변환할 수 있는 앱입니다. 앱 설명은 HEIC 파일을 이미지 파일로 변환하는 건데 아주 간단하게 드래그만 하면 자동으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앱도 HEIC 파일 형식을 이미지 파일 형식으로 변환할 수 있는 앱입니다. 이 앱은 두 번째보다 훨씬 더 많은 파일 형식을 지원하는 걸 볼 수 있고요. 크기를 조절하거나 해상도를 변경하고 용량 줄이는 압축 기능도 제공합니다. 그리고 다수 파일을 일괄 변환도 가능하네요. 네 번째 앱은 PDF 편집 앱입니다. 설명을 보면 PDF 합치기, 나누기, 회전, 워터마크 등 기본적으로 PDF 편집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유료 편집 프로그램은 PC에서 사용할 때 개인 사용자인 경우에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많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굳이 이 앱을 설치할 필요가 있나 싶긴 하지만 회사에서 업무를 볼 때 필요한 분들은 설치하면 좋겠네요. 다섯 번째는 Top Pomodoro라는 타이머 앱입니다. 스크린샷을 보면 다양한 작업할 때 타이머를 띄울 수 있습니다. 작업하면서 타이머 기능이 필요했던 분들은 설치하면 좋을 것 같네요. 여섯 번째는 모던 ICO 변환기 앱입니다. JPG나 PNG 이미지 파일을 ICO, 아이콘 파일 형식으로 변환하는 기능만 가지고 있습니다. 필요한 분들은 설치하고 사용해 보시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 Tandaan이라는 것으로 메모장 노트 앱입니다. 주요 기능은 노트, 메모를 생성한 다음에 관리할 수 있고, 새로운 기능을 보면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비슷한 기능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이 많다고 하더라도 본인이 사용하기 편한 게 제일이기 때문에 노트 메모 앱이 필요한 분들은 설치하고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Microsoft Store 앱을 사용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치하는 방법과 사용법을 소개하면, 무료를 누른 다음에 Microsoft Store 팝업이 열리면 열기를 누릅니다. 다음으로 팝업에서 다운로드를 누릅니다. 그러면 다운로드하는 과정이 진행이 되고요. 설치가 끝나면 열기를 누릅니다. 일단 예시로 4K Neon Wallpaper 앱을 설치를 해봤는데, 사용하는 방법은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한 다음에 하단에 있는 미리 보기, 즐겨찾기 추가, 즐겨찾기 제거, 데스크탑 백그라운드는 배경화면, 그리고 잠금화면으로 지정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적용된 화면을 보면 이런 식으로 바뀐 거 볼 수 있죠. 좌측에 있는 메뉴를 보면 자동으로 배경화면 변경하는 옵션이 있고, 클릭으로 활성화 비활성화를 적용하면 되고, 아래에 있는 건 잠금화면 변경 옵션입니다. 목록에서 시간 선택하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기타 다른 앱도 동일한 방법으로 무료를 누르고 다운로드한 다음에 설치를 진행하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설치한 앱은 윈도우 시작키를 누른 다음에 최근에 추가한 앱 목록에서 확인해도 되고, 윈도우 로고키와 I를 누른 다음에 설정창에서 앱을 누르고 앱 및 기능 목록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필요하지 않을 때는 제거를 눌러 삭제하면 됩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